아, 오늘은 연합체육대회 날이에요. 그래서 비전대학교로 가야 되는데 그 전에 학교에서 친구들을 만나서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세연.
Yes.
잘하고 와. 잘하고 와. 영상 화이팅!
화이팅 화이팅!
아, 내가 키가 좀 작은데?
좀 받아주면 안 돼? 우리 얘들아, 우리 어디 가니?
얘들아, 세연이 그 유튜브 찍어. 빨리 빨리 얘들아.
빨리 얘들아, 빨리 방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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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드 방송 모드로 전환하라고.
빨리.
안녕하세요.
야, 도영, 도영 가서 피파한다고? 어.
띠. 띠.
누구야?
나야.
오, 씨발 이거 뭐냐?
야, 야, 게맛살.
이거는 뭐, 뭐냐? 아, 이거 안 씹혀?
하나 있는데 이제?
아니, 반으로 나누자.
어, 그거 반으로 나누자.
야.
나한테 그런 걸 말하는 거였어? 아, 껍질째 찝어버렸어.
두 개구나.
비전대로 출발. 자, 비전대.
이럴 때 찍어야지.
아, 사람 되게 많다.
알았어. 한번 해볼게.
왜냐면 나 꼴장면 찍어야 될 거 아니야.
뭘 넣고 말해 제발.
눈부셔.
추워요.
눈부셔.
서울대 이공학번.
서울대 이공학번.
전주대입니다, 전주대.
근데 사람이 점점 늘어나.
와, 지금 아홉 시 십 분이야.
아, 눈뽕. 아.
야, 열두 시.
아, 뭐 방금 눌렀잖아. 방금 눌렀잖아. 하지 마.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 아, 말이 안 되잖아.
북극곰씨.
아, 진짜. 하지 마시라고.
가면.
아니, 웃겨요, 저기. 웃겨요.
아, 아니 지금 제가 멘트한테 물어봤는데 쌤 가지고 혼나요. 혼나는 모습. 어? 아, 아유, 너무 아파. 왜 집이 여기 코앞인데
여기 집이 코앞.
여기서 안 잤어요, 쌤. 여기서 안 자고.
어느 집에서?
세연이 유튜브에 저장될 거예요.
어, 더럽게 많아요, 사람.
오, 영생고.
아 진짜로? 아 이렇게.
김태현. 김태현 어디서 김태현?
사람 짱 많다.
뭐 한수를 한수 뭐하게 만나지도 못하는데. 맛있어. 음 맛있어.
다시 줘. 아. 뭘? 어휴 맛있겠구만. 어 맛있겠구만. 색깔, 색깔별로 하나씩 가져가야겠구만.
아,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.
너, 나, 나 비티에스가 좋아.
참가자 없으면 출전할 수 없습니다.
예. 설마 저 앞에가 팝콘인가요?
왜서?
하하.
물건 안 되나? 몰래
팝콘 줄 더럽게 기네. 팝콘.
진짜 죽어. 내가 일단 괜찮아.
와, 팝콘 짱 많아.
인정해줘야 돼.
팝콘. 자, 이 축구하고, 여기 축구하고 저 멀린 농구래요. 저기. 자, 여기 농구하는데요. 우리 학교야? 우리 학교 아닌데? 아니면 패스.
아 쪽팔려. 아 쪽팔려.
이런 게 있어야지. 그래야 이기지. 연세 화이팅! 오늘 오늘 농구를 한번 경기를 해봤는데.
야, 욕하면 안 돼 지금.
네.
알았어, 이거 했어야지 말.
우준아.
뭐야 넘어진 거 뭐야?
빨리. <laughs> 도지랄 또. 야, 뭐해? 야! 야! 빼지! 나이스!
멋있냐?
끝났다.
아니 화이팅 하는 걸.
왜 빨리.
야 이거 그냥 영상으로 찍는 거야?
네.
사진 말고?
오케이, 오케이.
네, 감사합니다. 애들 키가 커. 아하. 일 일차 끝났어요. 와.
아 근데 우리 콩 탈취당했다니까.
잘했어 못했어 오늘?
잘했어.
야 농구 어떻게 생각해?
좀 져가지고 좀 그렇네요.
끝났어요. 자, 오늘 지각을 해서 <laughs> 빨리 가야 돼요. 빠빠이. 도착을 했습니다. 저는 지각했어요.
자, 오늘도 팝콘. 내일도 팝콘. 이 일차인데 팝콘만 먹고 있어. 오늘 뭐하러 온지 모르겠어.
내가
나이스! 자, 이유진 씨, 성함 어떠시죠? 네, 됐어요. 됐어요. 와! 와! 뭐하냐! 나와! 나와! 나가! 나가!
너무 재밌어. 뭐야 이건?
아! 한 번 더. 조성우 마지막 마무리.
수재, 팝콘 먹으러 가자.
네. 여기가 어디죠?
피구하는 곳이요.
배구하는데?
아, 어, 배구. 아, 어제 피구했어요. 지금 배구를 하고 있어요.
현장감 장난 아니네요.
<laughs> 소리가 이길 때마다. 야, 목마르다고 길에서 주워 먹는 건 아니지. <laughs>
어떤 거잖아.
에다가 해설사가 있어.
아니 그 그, 그, 그
거야. 시내 가서 하고 십 분 만에 끝내버릴 거야.
파이팅.
다시
파이팅 세니로그.
자, 이제 폐회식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보니가 좋아하는 레드 어깨
예, 스타. 아파트 아파트 오십.
오십?
그냥 쌀 너무.
곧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사십육, 사십칠, 사십구.
사십팔,
야, 야, 강동아 다르다.
자, 회색 바지.
나도 집 가고 싶어.
회색 바지가 엄청 두꺼워.
어야, 야.
드릴게요. 네.
언제 끝나? 안 끝나 왜?
자, 상장 피구 우승 전주
동현아, 인사해줘.
뭐야 이거? 없어요?
너도.
나는 우리 엄마 갖다 줘야겠다. 빨리 나와.
저 축구 우승했습니다.
축구 우승한 소감이 어떠십니까?
아, 제가 열심히 하긴 했는데 어, 열심히 해서 이긴 것 같아요.
아,
눈이 너무 부셔가지고요. 축구 우승 맞죠?
제가 안 했어요.
네, 모든 체육대회가 끝이 났습니다.
아, 살 너무 많이 쪘다.
예!
죽은 거야.
마세요.
네?
유튜브 찍지 마시라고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